오, 완전 좋은데?
여기 앉으라고?
양도 진짜 많다. 일단 길거리에서 맛있어. 어떻게 들어가거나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블로그에서 봤던 인형이네. 진짜 예쁘다. 진짜 핑크 성당이야. 근데 왜 안으로 못 들어가게 해놨는지 모르겠어. 음식이랑 커피가 나왔습니다. 블로그에서 보다가 그냥 길 가다가 찾았어요. 분위기가 너무 예뻐요. 아침은 어제보다 훨씬 푸짐하게 먹어요. 쌀국수랑 뭐 이런 닭도리탕 같은 것도 있고 계란에 이게 초밥이에요. 우리나라는 이런 식으로 초밥을 안 만드는 것 같은데 외국은 다 이런 식으로 초밥을 먹더라고요. 뒤에 만두도 있어요. 빵이랑 이건 블루베리잼. 우유. Thank you. 디저트. 오늘 조식은 완전 만족스러워요. 수영하려고 수영장에 왔습니다. 오, 되게 그냥 누워있는 것만으로도 엄청 좋아요. 오, 완전 좋은데? 튜브는 갖고 왔는데 공기 주입기가 없어가지고 오빠가 입으로 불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거 어느 세월에 불어 자기야? 내가 괜히 미안하네. 튜브도 너무 큰 걸 갖고 와가지고. 오, Good good. 지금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야? 야, do you have a seat? Seat. 어. 아, 돼 있구나. 여기 앉으라고? 어.
이걸로?
이렇게, excuse me.
어떤 사람이 베트남에 7번, 8번 오는데 여기가 제일 맛있다 그랬어.
어. 아, 진짜?
진짜 신기하다. 아니 어떻게 막 길에 이 오토바이에 이렇게 모든 게 다 노출돼 있는데 여기서 음식을 만들고 먹을 수가 있지?
그러니까 이런 문화가 진짜 문화가 대단한 거야.
식재료를 오토바이 백미러에 걸어놨어.
맞아, 맞아. 오.
양도 진짜 많다. 일단 길거리에서 정말 그냥 이런 데서 먹고 있어요. 이 스프링 롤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고기 이런 것도 들어있고 땅콩도 되게 많고 안에 이제 면이 있겠지? 응, 안에 이렇게 면이 있어요. 소스를 부어서 먹는 것 같아요. 와, 진짜 맛있는데? 진짜 진짜 맛있다. 엄청 푸짐하고 소스가 기가 막히네.
맛있다.
진짜로. 나 베트남에서 뭐 어디가 제일 맛있어 라고 하면 나 여기야. 와, 어느 정도로 맛있냐면 내일 또 먹을까? 이 생각이 들 정도로 맛있다. 한 그릇 더 먹는다고?
하나 더 시켰다. 어, 한번.
근데 사람들이 다 날씬하다?
그러니까.
면이고 살이 찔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이 소스도 진짜 달고 맛있어요. 근데 다 날씬하다? 와, 한 그릇 더 먹는다. 진짜.
감독님 다 못 먹는데 항상 다 먹었어. 내 것까지 더 뺏어 먹었어.
진짜 맛있다. 내가 또 맛없으면 안 먹어.
뭐야?
알지? 맛있어서 세 그릇을 다 먹어버린. 와, 진짜 맛있게 잘 먹었다. 여기입니다. 여기 저 빨간색 가게가 아니라 그 사이에 있어요, 가게가. 그리고 앉아서 먹는 데는 그 길 건너편입니다. 요렇게 있어요. 밥 먹고 여기 근처를 지나다가 되게 넓어 보이는 카페가 있어서 들어왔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다 오토바이를 타고 오셨는지 다 오토바이가 엄청 많고요. 위에 좌석도 있네. 와, 이게 완전 현지인 그건가 보다. 공부하고 그런 카페인가 봐요. 나는 이걸 먹겠어. 동그란 거. 커피 뭐 먹을 거야?
나 이거.
주문했습니다. 이게 하나로 얼마냐면 디저트까지 해서 가격은 요 정도. 엄청 싸죠, 진짜. 이거는 오빠가 뭔지 모를 만한 걸 시켰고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켰어요. 여기가 베트남 커피 체인점인데 거의 1, 2위를 다툰대요. 베트남이 스타벅스는 거의 잘 안 되고 자체 커피를 생산하는 곳이기 때문에 이런 커피 브랜드가 흥하는 것 같습니다.
와.
왜? 어떤데?
일단 에스프레소를 위에다 뿌렸고,
섞어 먹는 건가?
그런 것 같아.
잘 섞어야겠네.
잘 섞고 있어 지금.
맛있어? <laughs> 그래, 무조건 <laughs> 베트남은 잘 섞으면은 무조건 맛있어.
죽인다 이거.
또 죽여? <laughs>
맛있지?
완전 고소하고 달달해. 그리고 이 젤리 같은 게 뭔지 모르겠는데 맛있어.
맛있지?
응.
초코야?
맛있어. 근데 약간 무난한 맛이야. 이거의 정체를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근데 식감은 젤리야. 아, 젤리라기보다는 우뭇가사리 같아. 곤약 같아요. 이게 지금 호치민 노트르담 대성당이고 지금 공사 중이라서 어떻게 들어가거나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저렇게 다 쳐져 있는 상태라 이렇게만 영상으로 남깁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 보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거 조심해야 돼.
상황을.
요런 거 조심해야 돼. 여기는 모든 횡단보도에 다 이렇게 있어요.
맞아, 펜스가 다 쳐져 있어. 오토바이 들어오지 말라고. 여기 오니까 광장에 사람들이 이렇게 사진을 찍고 있네요.
나도 눈사람이다.
응?
네? 이걸 롯데백화점.
이게 롯데백화점이네.
뭔가 했더니 이걸 지금 롯데백화점이었습니다. 여기서 지금 현지인 사람들은 다 사진을 찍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한번 찍어봤습니다. 되게 예쁘게 잘 해놨다.
조심하셔야 될 게 신호등이 없다고 막 가는 곳이 있고 신호등이 앞엔 없는데 이렇게 뒤에 있는 경우가 있어요.
가자.
그러면 그냥 가면 안 돼 또. 막 잘 보고 가야 돼. 근데 또 웃긴 게 신호가 바뀌었다고 해서 오토바이들이 안 지나가냐? 또 안, 그것도 아니야. 그냥 지나가. 베트남 MD를 한번 보러 왔습니다. 우와, 엄청 귀엽다. 이런 거는 한국에 없는 거잖아. 그지? 무조건 없어. 방금 깨트릴 뻔했다, 나 이거 지금. 38만 동이야. 22,800원? 와, 비싸다. 전혀 싸지 않네요. 현지 그 가격도 뭐 4,000원, 5,000원이라고 하니까 비슷한 것 같아요. 블로그에서 봤던 인형이네.
그러네.
귀엽다. 딱 이건 딱 베트남에만 있는 거지? 아, 귀여워. 얘 속눈썹도 있어. 그지?
그러네. 여자애네.
남자애는 없나 봐.
없네, 남자는.
남자애는 없네. 어머, 이거 깨알 같다. 반미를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가 맛있다 그래서 먹어보겠습니다. 55,000원. 그렇게 뭐 엄청 맛있는 반미는 아닌데? 약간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따뜻한 반미가 별로 없어.
네. Close. What time?
진짜 예쁘다. 진짜 핑크 성당이야. 근데 왜 안으로 못 들어가게 해놨는지 모르겠어. 24시간이 영업이라고 써있는데 close라고 못 들어가게 해요.
오.
이렇게만 봐야지 뭐. 포함 다른 외국인들도 다 거절당해서 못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시간이 여기 시간 기준으로 5시 20분이고 도대체 몇 시에 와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오실 분들은 최대한 오전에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구글 지도에는 분명히 24시간이라고 써있는데 그게 아닌가 봐요. 와, 진짜 힙하죠? 완전 그냥 길가에 그냥 이렇게 해버려. 그냥 개 힙하다 진짜.
Yes.
오케이.
Yeah.
맥주랑 콜라랑 뭐 이상한 꼬치를 시켰습니다.
맥슛.
저기 강아지가 그려져 있는 카페인데 구글 지도에도 여기가 나오지 않아요. 카페라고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모르겠네, 여기를. 음식이랑 커피가 나왔습니다.
어떠신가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 <laughs> 아이, 귀여워.
Nice. Nice.
어느 나라나 공통적으로 밤이 예뻐. 특히 베트남은 오토바이가 굉장히 많아서 밤이 예쁘긴 해요. 불빛 때문에. 근데 그냥 걸어 다닐 때는 매연이 너무 심해서 목이 아파요. 길 가다가 발견한 책 거리입니다. 블로그에서 보다가 그냥 길 가다가 찾았어요. 이런 소품을 파는 곳도 있고 대부분이 책을 파는 상점이에요. 근데 되게 조용하고 저희가 시끄러운데 막 오토바이 막 이런 거를 막 듣다가 여기 거리 골목에 들어오니까 뭔가 갑자기 도시에서 산속으로 들어온 듯한, 그리고 이렇게 카페들도 바로 옆에 있는데 분위기가 너무 예뻐요. 그죠? 이거 코코넛을 한번 마셔보고 싶어가지고 또 여기 길거리. 베트남 하면 일단 길거리예요. 2만 동을 주고 구입했습니다. 이거 먹으면 화장실 잘 가?
아, 죽이지.
아 진짜? 왜 이렇게 무거워? 맛있다. 근데 뭐 엄청 시원하진 않네? 근데 뭔가 갈증 해소가 된다. 따로 뭔가 첨가하는 게 없잖아. 뭐 설탕을 넣는다든지 뭔가를 따로 넣는다든지 하는 게 없어서 되게 담백한데 은근 달고 맛있네.
그지?
별로 아무 맛도 안 나는 것 같아. 우와, 느낌 좋다. 갑자기 왕자리에 앉았어.
호호호호.
갑자기 너무 너무 좋은 자리인데 여기 지금? 저기 작은 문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바로 라이브 공연을 할 수 있는 곳이 있고 가게는 이렇습니다. 2층 좌석도 있는 것 같아요. 공연을 언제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보통 여기가 오빠가 알아본 바에 의하면 8시, 9시 정도가 피크라고 하는데 지금 시각은 8시거든요. 근데 손님이 저희밖에 없어요. 너무 빨개서 이거는 땅콩이고요. 저는 요거 그냥 달달한 거 추천해달라 그래서 이거랑 오빠는 하이네켄입니다. 제가 맥주를 하나 더 시키고 물을 달라 그랬는데 에비앙을 줘가지고 과연 여기서 돈을 <laughs> 얼마를 받을지.
아니, 베트남 싸다며.
에비앙을 준다고? <laughs>
이 개새끼들이 에비앙을 갑자기 가져왔어.
이 칵테일 한 잔에 12,500원이에요. 우리나라 돈으로.
그래, 엄청 비싼 거야.
우리 갑자기 한 50만 원 나오는 거 아니지?
그리고 더더욱 불안한 건 뭔지 알아?
뭔데?
이거 물이잖아. 이걸 따라주고 갔다고.
서비스비 받는 거 아니야 갑자기?
병이야. 플라스틱이 아니라.
지금 물을 마셨거든요? 근데 잔이 비우니까 물을 또 따라주고 갔습니다. 오빠가 물 아껴 먹으려고 했는데 또 따라주고 갔다고. <laughs> 일단 시작했습니다. 영상에 이렇게 나와.
이거 적외선 아니야?
그러니까.
Que tengo la una pena y es como
I just called to say how much I care.
지금 사람들이 쫙 바닥에 앉아 있어요. 이게 보니까 지금 밤이 되게 선선하거든요. 우리나라에서 한강에 돗자리 펴고 앉아 있듯이 여기 사람들도 그냥 공원에 돗자리 펴고 앉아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호치민 극장 앞에서도 사람들이 다 이렇게 앉아 있어요. 저희는 지금 이제 라이브바에서 나와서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베트남이 밤에 안전할지 궁금하실 분들을 위해서 지금 보시면 뭐 전혀 위험하다라는 느낌은 전혀 없고, 지금 시간이 밤 10시 반인데 다들 뭐 커피도 아직까지 마시고 있고 그렇습니다.